한 영국 여성의 한국 음식 편견. 한국 오기 전까지 제가 한국 사람들이 삼시세끼 김치를 먹고 한국 음식이 맵다는 소리를 들어봤는데 진짜 맞았어요. 뭐 식당에 가면요 무조건 김치를 줘요. 근데 이건 맞아. 뭐 어떤 식당이든 김치를 줘. 일식당이든 중식당이든 양식당이든 김치를 줘. <laughs> 국뽕이 아니라 엄청 비싼 음식점 말고는 거의 다 김치를 줘요. 김치볶음밥을 시켜도 김치를 주고, 김치찌개를 시켜도 김치를 주고, 김치만두를 사도 김치를 줘요. 김치가 없으면 안 돼.
우리나라 음식에 김치 안 먹으면 느끼해.
진짜 예전에 그 멤버들끼리 저 태국 갔었을 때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막 와 진짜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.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서. 요즘 사탕 근황. 바람개비 사탕. <laughs> 와 이거 누르면 돌아가는 거야? 어케 먹냐고? 혀 대고 이렇게 혀 한쪽에 대고 있으면 돌아가겠지 알아서. 미친 리플인가 이러고 있네. 중독입니다. 업비트 끄세요. 혀도 같이 돌아가는 거 아니냐고? 혀가 이제 맞겠죠. 알바 유니폼에 십자수 해줬는데 아무도 안 입음. 알바 유니폼에 십자수 해줬는데 입던 직원이 그만둬서 입을 사람이 없음. 응? <laughs> 와 근데 능력이네. 캐나다에서 만든 게임 디테일. 그는 결국 대부분의 경비를 강남의 한 베이커리에서 다 소비하고 말았고 그곳에서 값비싼 안락함을 얻을 수 있게 되었다. 빵을 한입 베어물자 그는 자신이 구매한 빵이 초콜릿 크루아상이 아닌 단팥빵임을 깨닫게 되었다. 국문과의 환상 있는 공대생. 국문과의 환상 있는 공대생인데요. 풀꽃 같은 짧은 시 하나만 자작으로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럼 너도 반도체 하나 만들어봐. 근데 제가 문과라서 그런데 그 여기 공대 다니시는 분들 계신가요 혹시? 내가 이공과 계열이다 하시는 분 있나요? 그 반도체 만들기 어려워요? 질문이 좀 그런가? <laughs> 만약에 좀비 아포칼립스 시대 때 좀비 사태가 터졌어. 그러면 이제 철물점에 숨어 들어가지고 거기서 반도체 하나 만들 수 있어요? 아이언맨처럼? 실리콘을 막대 형태로 뽑아내는 기초기술부터가 어렵다고? 아, 실리콘 성형도 힘들어? 토니 스타크 마냥 뚱땅뚱땅 힘들어? 철물점 하나 해가지고? 반도체는 사람이 못 만든다고? 공대생은 뭐 해요 그러면? 전화기 하나 만드는 것도 어려, 어렵다고? 무선기는 만들 수 있어요? 계산기는 만들 수 있다고? 실전화기는 만들 수 있나요 그러면? 실전화기는 가능해? 실전화기는 나도 만들 수 있거든. 종이컵에다가 실 연결해가지고 테이프 붙이면. 그 매질을 통한 그 과학 실험을 했었거든요 저도 초등학교 때. 어, <laughs> 실전화기 실전화기 아시는구나. <laughs> 종이컵, 테이프, 실. 어, 근데 확 낮아지네. 반도체에서 무전기에서 갑자기 실전화기. 갑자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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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시시대인데? 선진국 스웨덴의 선진적인 법률. 스웨덴에서는 범죄는 법적으로 금지돼 있어요. 하긴 우리나라에서는 금지돼 있지 않은 범죄도 있어.
광고 나왔는데 손전등이랑 자전거 뒤에 불 반짝거리는 거 만들 수 있음 전.
그럼 과학상자 하나면은 여러분들 자동차 같은 건 가능해요? 과학상자 있으면은 뭐 만들 수 있어요? <laughs> 장난감 만들 수 있어? 이 과학상자 이걸로 뭐 얘는 뭐 투석기 같은 거 만들었네. 드론은 가능해? 문과도 종이 있으면 책 만드냐고? 문과는 이제 거기서 정치질하는 거지. 저 새끼가 더 잘못했어요 하고 문과는 거기서 이제 정치질하고. 무료 와이파이 비밀번호, 프리 와이파이, 패스워드. 음... 좀 기네. 쉬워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응? <laughs> 좀 많이 기네. 어, 그냥 데이터 쓸게요. 어, 죄송합니다. 카페 알바의 부작용. 나 카페 알바 일 년 하고 때려친 뒤 서점에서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너무 정신없어서 문제집 다섯 권 사는 손님한테 드시고 가세요 이랬는데 손님 이 표정으로 쳐다봄. 웃지도 않고. <laughs> 드시고 가세요는 좀 너무했네. 케이팝과 인도 음악 리믹스가 카레와 김치를 같이 먹는 느낌이라는 외국인. 마치 커리랑 김치를 같이 먹는 느낌인데? 카레랑 김치는 개맛있는데? 여긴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진짜 카레랑 김치를 같이 먹는 걸 알까? 김치가 안 빠지는 음식이 어디 있나요? 피자 먹을 때도 김치 마려울 때 있거든? 삼 분 카레에 신김치는 뒤져버리지 바로. 초밥 먹을 때? 아니 일식집 가서도 그 약간 그 조사져 있는 김치 먹잖아요. 무슨 엄청 조그만한 김치, 케이크? 디저트류 빼고 디저트류에서 하면 안 되죠. 외국인들도 디저트 먹을 때 피클 안 먹잖아. 까르보나라? 까르보나라 피클도 맛있는데 까르보나라 김치가 더 땡길 때가 있어요. 근데 닭발? 어, 매운 음식? 닭발이나 족발 이런 거에서는 김치를 많이 안 찾긴 한다. 근데 먹긴 하잖아. 햄버거? 그러네. 햄버거에서는 김치를 잘 안 찾네.
이래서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을 김치로 인종차별 못하잖아.
진짜 김치로 인종차별 못하는 게 진짜 한국인들은 다 김치 먹어. 너이 새끼야, 너 맨날 김치 먹지? 어. 너이 새끼야, 너네 집 냉장고에 김치밖에 없지? 어. <laughs> 어. <laughs> 맞아, 김치 냉장고도 있는데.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일본 가잖아요. 일본도 김치를 많이 먹습니다. 김치 종류 몇 가지나 있냐고요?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모든 게 김치가 돼요. 뭐 샤인머스켓 김치. 아, 샤인머스켓 하니까 나 너, 너, 나 너무 충격적인 거 같어. 혹시 샤인오이라고 아세요? 샤인오이? 샤인오이라고 이제 지에스 이십오에 그 달콤한 오이가 나왔대요. 그러니까 이게 스테비아를 첨가해서 이제 설탕의 오백 배 단맛이 나는 스테비아를 첨가해서 단맛이 나는, 음. 봐봐, 샤인 오이, 살찔 걱정 없는 달콤함, 오이 국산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여기 애초에 오이 말고 뭐가 있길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적었지? 아무리 봐도 진짜 옆으로 보나 뒤로 보나 거꾸로 보나 존나 오이인데? 국산을 강조한 거라고요?
그래서 이 오이를 먹으면은 엄청 달대요. 그러니까 상상하는 단맛이 아니라 엄청 달대.
중력한테 저보자 오이맛 안나 하면서.
눈 감고 먹어봐 하고 먹으면은 오이인지 알아 맞출까? 형 이거 피클인데 무슨 피클인지 맞춰봐 하고 절대 못 먹는다고? 오이 향이 날까? 먹기 전에도 안다고? 에이, 그래 네가 행복하면 됐다. <laughs> 부모님, 아이고, 어떤 삶을 살아오신 거죠? 수치스러운 엑스트라 알바 썰. 그 당시 사는 곳이 드라마 찍어서 엑스트라 알바 열 번 했, 여러 번 했었는데 그냥 주인공 두 명이 카페에서 심각한 이야기를 하면 나는 저 멀리 배경으로 카페에 친구와 앉아있는 닌겐 쓰리 정도임. 이거 좀, 좀 씹덕 같네. 닌겐 쓰리. 다른 알바랑 무심하게 앉아있는데 너무 엔지를 내는 거임. 짧은 씬인데 엔지 너무 나서 감독이 짜증내, 짜증낼 정도였음. 진심 내가 대사 다 외울 정도로 엔지 냈음. 그래서 감독이 이번에 마지막이야, 시간 안 돼, 그냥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편집으로 하든 드러내든지 이렇게 엄포를 놓음. 긴장해서 슛 들어갔는데 내가 방귀를 꼈어. 원목 의자였는데 의자랑 궁디 붙이고 있었는데 빡 소리가 났대. <laughs> 와, 좀 심각하네. 하루에 두 번 먹다 걸린 여자. 전에 나 혼자 초밥 시켜 먹고 그 집이 너무 맛있어서 밤에 언니한테 나 하루 종일 굶었다고 뻥치고 꼬드겨서 언니가 시켜줬었거든. 하루에 두 번 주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단골 손님 꼭 기억하겠습니다. 튀김은 서비스로 드립니다. 맛있게 드시고 좋은 밤 되세요. 이거 환불 안 되나요? 환불이요? 뭐야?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야?